경제적으로 10시간씩, 하루에 10시간씩 마음껏 사용을 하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많은 분들 들어오고 계시는데요. 이것 좀 많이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 조금 있다가 확확확 나오는 거 보여드릴 건데, 저희가 위생적인 소재를 또 사용을 했지 않습니까? 자랑할 수 있는 이 all 스테인레스 안에 내 소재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제가 여기를 이렇게 하시면 지금 보이시나요? 지금 증기가 나오고 있는데, 자, 오늘 빛이 비쳐가지고, 그쵸? 보이죠? 여기 이렇게 올라가는 거 제가 그래서 이게 걸려요. 아이들이 막 쉽게 열지 않게끔 그렇게 차일드 락이 걸리고요. 저희 타이머 기능에 누르시면, 짧게 누르시면 2시간, 4시간, 8시간의 타이머가 가능하신데, 길게 누르시면 자동 세척 모드거든요. 그래서 자동 세척 모드도 요거 활용 잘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아무래도 이 가습기 자체는 저희가 깨끗하게 사용하고자 하는 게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세척 하기 편한 거 이런 거 원하실 텐데, 여기 지금 이것 때문에 들고 있습니다. 요거 가습 보이시라고. 자, 그래서 정말 세척 편한 거 원하시는 분들이 통세척을 사용을 하시는데, 바로 이 제품이 너무 괜찮게 통세척이면서 통수조를 가지고 있으면서 all 스테인레스라는 거, 이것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 밑에 IH 인덕션 방식으로 저희가 가열을 하기 때문에 빠르게 끓어가지고 증기를 배출을 시키는 가습기 형식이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오세요. 강별언님 반갑습니다. 자, 김별이님도 어서 들어오시고요. 저희가 정말 가습기 지금 딱 필요해요. 오늘은 비가 왔어요. 알아요. 자, 오늘은 비가 왔습니다. 오케이. 오늘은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내일 모레 지나고 나면 바짝 추워집니다. 가을비가 끝나고 나면 바짝 추워지면서, 근데 요즘에 너무 추웠죠. 바짝이라고 얘기할 수가 없는 게 저 여기 며칠 너무 추웠거든요. <laughs> 자, 거기에다가 이제 겨울이면 보일러 틀잖아요. 보일러 틀면 이 집안 자체가 어떻게 해요? 건조합니다. 그런데 그거 있어요. 밖에 외부에 나갔다 왔을 때 빨리 이 집안 온도를 빨리 올려야 되는데 보일러를 딱 틀면은 보일러가 이 차가운 땅바닥을 데우면서 막 올라오려면, 공기가 데워지려면 오래 걸려요. 그런데 저희 이 가습기가 최대 635mm가 이렇게 가습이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같이 보일러 돌려주실 때 가습기 켜놓으면은 더욱더 빠르게 되고요. 이거 자체가 따뜻해요. 이거 자체가 뜨끈뜨끈합니다. 그래서 겨울에 틀기에 더욱더 좋을 수밖에 없는 저희 블루필 가습기 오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서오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위생적인 제품 원하셨나요? 가습기? 저는 세척 잘 되는 거 너무 좋아요 하시는 분들. 자, 그런 고민들 오늘 싹 해결해 드릴 수 있는 제품인데, 세척하는 거 너무 귀찮아요. 저는 꼼꼼한 사람이라서 뭐 이 사이사이 다 해야 돼요. 막 필터 있는 거 그 필터 사이사이 다 솔로 청소해야 돼요. 그 물이 들어가고 나가는 이 입구 자체도 곰팡이가 쓰니까 물때가 끼니까 이거를 다 이렇게 해야 돼요. 그거 너무 힘들어요. 가습기 안 쓸래요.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 곰팡이나 세균이 생길까봐 걱정돼요. 우려가 됩니다. 뭐 겨울인데 여기 찬 공기가 나와가지고 얼굴이 너무 시리고 코가 시려요. 그래서 안 틀을래요. 이러지 마세요. 이제는 여러분들께서 정말 따뜻한 가습이 되면서 4리터이다 보니까 최장 16시간 동안 쭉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통 스테인레스이다 보니까 깨끗하게 세척이 되고요. 이 상단 부분에 저희가 있는 이 실리콘 패킹 자체도 젖병하고 동일한 PP 소재예요. 그러다 보니 끓여도 환경 호르몬 이런 거 유해한 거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제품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쵸? 가습기는 청소가 너무 귀찮아요. <laughs> 근데 통세척, 그래서 저도 통세척을 사용을 했었었는데 다른 통세척 같은 경우에는 뭐가 있었냐면, 다른 통세척 같은 경우에는 뭔가 이 물 들어가는 구멍이라든지 이 물이 빠져나오는 거기에 물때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관리를 제대로 못하면 이 뭔가 핑크핑크한 거 막 이런 거 너무 스트레스 받잖아요. 근데 저희는 아예 스테인레스 정말 위생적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요. <laughs> 지금 여기 공간이 적어가지고 정말 요게 엄청나요. 고교장님 장바구니 감사드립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장바구니 담아주셨는데요. 이제 금방 라이브 종료할 거예요. 그러다 보니 지금 라이브 할인 가격 챙겨가세요. 이거 지금 안 가져가시면 지금 저희가 24만원 이상으로 up으로 올라갑니다. 그렇다는 거는 <gasps> 라이브 시간에 이 합리적인 내가 할인을 못 챙겨왔다라는 거 아쉬우실 수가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릴 거고요. 저희 여기 보시면은 저희 진짜 자랑할 만한 거 여기 보이시죠? 요거 이런 것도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아요. 저희가 삼성전자에서 투자 설립을 하고요. 삼성전자 출신 연구원들이 만드는 국내 소형 가전 전문 회사가 저희 블루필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앞에다가 꺼내 놓은 거거든요. 저는 아직 블루필을 잘 모릅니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믿고 구매하셔도 되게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지금 화면상으로는 가습이 잘 안 보이네요. 그죠?
지금 엄청나게 나오고 있거든요. 엄청나게 나오고 있어가지고 다시 한번 지금 보이시죠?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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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실 겁니다. 자, 이렇게 저희가 저소음이기도 하면서 가습량 자체가 엄청나다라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 추운 겨울에 공기 자체가 따끈따끈하다라는 거, 요것도 느끼실 수가 있을 거고요. 지금 제대로 이 따뜻한 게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자동 세척 기능도 있고 이 물 분사량 자체도 조절 3단계로 하실 수가 있으면서 타이머도 2시간, 4시간, 8시간까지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게 뜨거우니까 막 열리지 않게끔 차일드 락 기능까지도 있어요. 그래서 챙겨가시기에 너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서 오세요. 오늘 제가 블루필 제품을 이렇게 라이브를 했는데 팔팔 끓여가지고 먼지 하나 없는 요런 가습을 원하셨다면 바로 저희 제품이고요. 저희 테스트 이 안에 내용 보시면 아시겠지만 잉크를 넣어가지고 하시는 테스트를 해봤는데 잉크는 남아있고 입자가 정말 작은 이 물 분자 입자만 나가다 보니까 이물질 없이 정말 이렇게 제대로 된 가습 만나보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정말 진짜로.